빰빰. 안녕하십니까. 저희 모범생들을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저희 두 번째 이벤트 사다리를 타서 걸린 배우와의 점심 식사 이벤트 사다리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이미 가위바위보를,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자, 정문성 배우께서 일 등이 되셨고 그 가운데서 정문성 배우께서 여기 여기 이렇게 비어있는 순서를 임의로 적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문성 배우님.
그렇습니다. 제가 뭐 모르고 적는 거기 때문에 너무 저기 기분 나빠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유부남도 두 명 있고.
자,
잠시만요. 참고로 요 마크, 요 마크는 파파라치 마크입니다. 자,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요 밥 먹으러 걸린 사람들을 사진 찍으러 가는 사람입니다. 자, 여긴 밥이고. 자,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가운데 들어가겠습니다.
오, 정문성 배우님께서는 가운데십니다. 네, 문성. 자,
그 다음에
그리고 정문성 사다리 오 단에 지금 마크 그렇습니다.
대, 대종 여기다 넣겠습니다.
삼 번에 대종이 들어가고요.
아직 안 왔으니까요.
님도 보고 뽕도 따고 배우와 그 점심 식사도 함께 나누고 그렇죠?
아, 네, 예.
누이 좋고 배우 좋고 마당 쓸고 돈 주고 일석이조 일거양득에다가 그렇습니다.
자, 말 많은 진호 밥 바로 위에 놓겠습니다.
강진호 배우 밥 바로 위에
밥 바로 위에 놓겠습니다.
아, 이게 이상한 거 아니야? 저기 없는 거 아니야?
조용한 대현이 카메라 바로 위에.
우리 살구남 네 번째.
자, 우리 정표 유부남.
사다리 오 단.
유부남은 일 등.
그다음에 종군.
참 매진 안 지워진대.
뭐 점, 야, 뭐 점심 식사 하면 밥은 누가 사는 건데?
더치입니다.
그렇습니다. 더치페이. 그다음에 호영이 여기다 놓겠습니다.
더치 하기도 좀 그렇다.
음. 메뉴는?
메뉴는 알아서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메뉴? 메뉴 하나 정해.
두 분이서 알아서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난, 난 참고로 밥 먹는 사람 누군지 알아.
알아? 어. 알고 가위바위보는 뭐야?
나는 근데 안 적잖아.
이거 그럼 너 아닌가 보네.
그거 어떻게 알아, 네가?
종구를 바꿔보겠습니다. 바꿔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주 현명한.
아, 지금 말하는 거 보니까 밥 먹는 사람은 나왔고 찍는 사람이 안 나왔나 봐요.
아니, 내가 밥 먹는 사람만 봤고 찍, 찍는 사람은 못 봤어, 사다리.
아, 못 봤어.
누군지 얘기는 안 하지.
아무튼 이 자리는 확실히 아니야.
그럼 여기서 우리가 밥을 바꿔보죠. 밥.
밥을 바꿔?
오.
아, 괜찮아.
그래, 종구를 쓰고 네가
밥을 바꾸는 거지.
대박이다. 아, 그것도 괜찮다.
오케이, 그럼 종구 이대로 가고 밥을 제가 원하는 대로 갑니다.
밥을 몇 번으로 바꿀까요? 네.
밥을 아,
올릴 수 있.
밥을 요쪽 끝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 예.
아, 완전 반대로.
운동 배우님 계속 써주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채워주십시오.
네. 그 다음에 누구 안 썼지 지금? 연출님이랑 누구 안 썼어?
가는 걸 되게 좋아해.
연출님이랑 우진이.
우진이.
홍우진 안 썼네.
점심 식사배.
우진이, 우진이가 이걸 되게 잘하는.
장난 아니다, 형님.
좋아, 우진이 내 옆에 한번 놔둬보고.
나 이렇게 앉아있는데 들었어.
여기다가 연출님.
자, 일단 하나 하나 끌고 갈게요. 일 부 클로징 멘트 해주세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기대되시죠, 여러분들? 자, 이제 잠시 후에 사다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잠시
빠빠빠빠빠빠빠.
I'll be back.